되죠?
빨리 들어와. 바구니, 바구니. 우리 오늘 많이 살 거니까
맞아.
바구니가 있어야 돼.
얼마야? 바구니 캡.
이런 거 어때?
아르디움. 홀리데이. 홀리데이.
이것만 잘 쓸 것 같아.
<laughs> 쇼핑?
이거야, 이거.
오, 이거 이쁘다.
더 귀엽지?
스티커 좀 보여주세요.
네. 이렇게 있어요. 유니콘, 구름, 돌고래, 펭귄,
이거 귀엽다. 후라이.
아이, 양말.
양말.
그래서 이걸 쟁일 건데 이거 무조건 쟁여야 돼.
저쪽에 다른 종류도 있는데?
이거 다른 종류도 있어.
그거 귀엽다. 다람쥐.
다람쥐, 토끼,
캠프파이어. 토끼. 사슴.
사슴, 북극곰, 먹을 거, 꽃.
곰. 아. 먹을 거 사야겠네. 꽃. 라훈 디자인 그래픽.
이거를 살까 생각 중인데, 이거.
영화 이거 이쁘다. 깔끔하고.
이것도 같이 살까? 아니면 얘만 살까?
아, 근데 이거는 뭔가 너 팜플렛 사면은 그걸 잘라서 요 안에 붙이면은 예쁠 것 같지 않아?
언니, 대박인데? 둘 다 사야겠다. 이거 영화 떡매.
영화 떡매 스티커들.
이거 사고 싶어 했잖아, 우리. 이거를 하나. 이거 조금 같이 테마로 꾸미고 싶으니까. 이거 말고 얘, 무난한 걸로 갈까, 마테는?
체크도 괜찮지?
이렇게. 줄게. 쟁이. 이것도 귀여운데?
그거 귀여워. 근데 가격 안 보고 막 담아도 되는 거야?
몰라.
<laughs> 이거 어때?
하나 담았었는데.
이런 거 좋지.
그래?
먼슬리에 쓰면 되잖아.
이 색깔 이뻐, 이게 이뻐, 이게 이뻐.
글쎄, 색깔은 다 예쁜데 뭐가 잘 쓸 수 있냐가 문제지?
이게 무난할 것 같아, 나.
봄이니까?
그리고 내가 엄청난 걸 발견했는데 이게 뮤직 이게 왜 있나 그랬는데 뒤에 보면 이렇게 일정을 이렇게 하는 거래.
예시가? 오, 괜찮네 이거.
응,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이런 것도 뭔가 이쁘다. 오늘 분위기.
이거?
오늘 분위기.
이것도 하나 살까 그럼? 좀 이런 게 데일리로 쓰기에는. 여기도 이쁜 게 많아. 이거 다이어리도 이뻐. 이거 다이어리도 이뻐. 그냥 안에 무지야. 아, 이렇게. 무지 한 쪽? 이거 아니야.
줄.
응. 뭔가 이게 촉감이.
벨벳이야, 벨벳?
아니, 벨벳은 아니고 살짝 면 재질.
면재질?
이것도 귀여운데, 체크리스트? 유튜브에서 봤던 거다.
아, 그러네.
응.
그 어떤 사람이 산 다이어리.
이쁘긴 하네.
로카랩이네, 로카랩.
아, 60 속지를 살 건데 이거 이 타입 있고 이거 모눈으로 돼 있는 이 타입 있고 그리고 모눈인데 살짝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돼 있는 타입이 있어. 이거 어때? 이거 좀 예쁜데? 살까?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이게 뭔
여기에는 이렇게 쓰라고 되어 있어. 이거 이쁜데 조금? 엽서.
귀엽네. 엽서.
이거 이쁜 것 같아.
뭔데?
골드 크랩. 똑같은 건데.
아, 체리가 그려져 있네.
칠하는 거야. 이거 귀엽다.
그러게. 스티커 귀엽다. 여기도 귀여운 거 많네.
그냥 다 쟁일까? 그냥 다 쟁여?
<laughs> 안 되지. 신박템. 충전기 케이블 보호.
다 귀여운데?
그러게. 이것도 좀 귀여워.
이거 귀엽다. 고슴도치도 귀여운데?
고슴도치 귀엽다.
응, 나 고슴도치 할래.
그래.
언니는?
그럼 난 이거?
그래, 언니 그거 해.
보여줘. 떡매 저거 귀엽다.
이거?
이거 인터넷에서 보지 않았냐?
본 거 같아. 감성.
지붕이네.
감성적이야. 스타일의 간격이 너무 크다.
Daily like. 약간 이런 것도 이거 다이어리 커버.
이런 거 만들면 만들 수 있는데. 근데 나 다이어리 커버 만들 때 이걸로 만들어서 더 이뻤을 거 아니야? 지금 생각해보니까.
여기 스티커도 많네.
귀엽지?
여기 저것도 파네. 토끼 저거 복실이.
이것도 귀엽지 않아?
요즘 유행인 마테.
이거 이쁘다.
그거 이쁘다. 약간 그 우리 산 거 동물 그런 거랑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거 이쁘다. 이거밖에 없나 봐.
진짜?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사야 되네.
응. 이거 20% 하는 건가?
그런가 봐.
마트 20%. 게이드?
게이드.
하나 더 살까?
따란 따란. 이게 여러 타입이 있는데 이거는 살짝 이렇게 그림 그리고 만화나 막 컨셉. 이건 줄 노트고 내가
잘 안 깨질 것 같은데 누가 봐도.
그리드고 이런 건가 봐. 아, 여기 이런 건가 봐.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된 거지? <laughs> 그만큼 인기템이라는 건가?
너덜너덜해졌다. 언니 이거 사고 싶었는데 왕 비싸.
아, 이게 그 사람들이 쓰는 거 언니가 보여줬던
Traveler's note.
요만한 거 맞아. 이거 요만한 거 쓰고 싶어.
그거 사이즈가 괜찮다.
응, 이거 사이즈 괜찮지.
딱 됐어. 와우.
어때? 그럴듯하지 않아? 됐어, 됐어.